안녕하세요. 4월 23일 수요일 뉴스케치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트럼프 진영의 억만장자 증세 추진으로 공화당 내 내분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DOGE를 떠나 테슬라에 복귀하면서 수익 71% 급락이라는 충격적인 실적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홍역 백신에 대한 가짜 정보가 퍼지면서 많은 부모들이 접종을 꺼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명문대들이 트럼프 정부의 연구비 중단에 맞서 채권 발행 등으로 현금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해임을 부인했지만 금리 인하 압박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루비오 국무장관이 인권 민주주의 예산을 대폭 줄이는 국무부 구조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증시는 1분기 급락을 딛고 주요 기업 실적 호조에 힘입어 3대 지수 모두 급등했습니다. 보건장관 RFK 주니어가 인공색소의 단계적 퇴출을 선언하며 어린이 건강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연방판사가 VOA 폐쇄 조치를 일부 중단시키며 1,200명 언론인들의 복귀가 가능해졌습니다. 헥세스 국방장관이 기밀 유출과 내부 혼란 논란에 휩싸였지만 공화당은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인 청년이 AI 부정행위 기술로 빅테크 합격 후 창업해 화제를 모으는 한편 윤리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주요 AI 모델들이 금융 기초 업무에서도 정확도 50%를 넘기지 못해 기대 못 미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오늘도 뉴스케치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2025년 세법 개정을 앞두고 연소득 100만 달러 이상 고소득자에 대한 세금 인상 가능성을 내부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이례적으로 부통령 제이디 밴스를 비롯해 일부 행정부 고위 인사들이 증세에 찬성 입장을 내비치면서 공화당 내부에서도 찬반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는데요. 유미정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 기자?
네, 이번 논의는 트럼프 대통령 측근들과 보수 경제계 인사들 간의 정책 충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전 수석 전략가 스티브 배넌은 고소득층 증세를 통해 민주당의 부자정당 공격을 무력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고, 밴스 부통령 역시 해당 방안을 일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래리 커들로, 테드 크루즈, 그리고 폭스뉴스의 숀 해니티 등 보수 진영의 대표 인물들은 트럼프의 감세 약속을 정면으로 위배한다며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증세 논의의 중심이 되는 연소득 100만 달러 이상 고소득자는 전체 납세자의 0.1%에 불과해 실질적인 재정 효과에 의문을 제기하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HTC 뉴스케치 유미정어였습니다.
네. 공화당 내 포퓰리즘 색채가 짙어지는 흐름과 전통 보수 세력 간의 세금 철학 충돌. 앞으로 어떤 입법 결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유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행정부 산하 정부 효율성부, 이른바 DOGE에서 한 발 물러나 테슬라 경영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테슬라는 수익이 1년 전보다 무려 71%나 감소했고 판매량과 매출 모두 하락하며 전 세계 투자자들의 우려를 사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이아람 기자 연결합니다. 이 기자?
네, 일론 머스크는 다음 달부터 DOGE 활동 시간을 대폭 줄이고 테슬라 본업에 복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결정은 최근 테슬라의 실적 발표 직후 나왔는데요. 테슬라는 올해 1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9% 감소했고 차량 판매도 13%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순이익이 전년 대비 71%나 급락하면서 머스크의 경영 책임론도 커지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1년간 트럼프 행정부와의 긴밀한 협력 속에서 DOGE를 통해 대규모 예산 삭감과 구조조정을 주도해왔지만 이 과정에서 정부 내 혼란과 반발도 상당했던 상황입니다.
네, 실제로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업체와의 경쟁, 트럼프 대통령의 고율 관세 정책, 그리고 머스크 본인의 정치적 이미지 실추까지 겹쳐 위기 상황에 직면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특히 머스크가 정치적으로 너무 앞서 나간 것에 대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차량의 중고 거래가 급감하고 전 세계적으로 반 테슬라 시위가 확산되는 등 브랜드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현재 머스크는 테슬라의 미래를 완전 자율주행차에 걸고 있으며 조만간 미국 텍사스에서 로보택시 시험 주행을 시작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이제 그의 정치 활동보다 실질적인 경영 정상화와 기술 성과에 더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HTC 뉴스케치 이아람이었습니다.
네, 실제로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업체와의 경쟁, 정치와 기업 리더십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는 머스크의 선택이 테슬라 회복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미국 전역에 홍역이 확산되는 가운데 많은 미국인이 홍역 백신에 대한 잘못된 주장에 노출되었고 절반 이상은 진실 여부조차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KFF 조사에 따르면 백신이 자폐증을 유발한다거나 비타민 A가 홍역을 막는다는 등 주장이 펴지며 이에 흔들리는 부모들이 자녀의 백신 접종을 미루거나 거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만 800건 이상의 확진과 어린이 3명의 사망 사례가 발생했으며 사망자는 모두 미접종자였습니다. 보건당국은 백신 신뢰가 무너지면 치명적인 재확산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연방 연구비 지원을 끊자 프린스턴, 하버드, 예일 등 미 명문대들이 현금 확보에 나섰습니다. 프린스턴대는 3억 3천 달러 규모의 과세 채권을 발행했고 예일대는 55억 달러 규모의 사모펀드 지분을 매각 추진 중입니다. 정부의 반유대주의 조사를 이유로 연구비 중단 경고를 받은 대학들은 제한된 기부금 사용과 갑작스런 재정 공백에 대응하기 위해서 긴급히 자금 조달에 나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을 해임할 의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트루스소셜에서 파월을 대형 패배자라며 공개 비난하고 해임 가능성까지 시사했던 트럼프는 어제 백악관 집무실에서 해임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연준의 금리 인하를 거듭 촉구하며 지금이 완벽한 타이밍이라며 통화 완화를 압박했습니다. 이러한 발언 이후 증시 선물과 달러는 반등했지만 트럼프의 계속된 비난은 연준 독립성 논란과 법정 분쟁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가 국무부 구조조정안을 발표하며 인권 민주주의 프로그램을 대폭 축소하고 132개 부서 700개 직위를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직원 15% 감축도 포함돼 수백 명의 일자리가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신설되는 사이버 AI 위협 대응국과 기능 통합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단독 인도주의 지원국 폐지 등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외교력 약화를, 공화당은 개혁 환영 입장을 내놨습니다. 어제 마감한 미국 증시는 주요 기업들의 호실적과 정치 불확실성 완화 기대에 힘입어 일제 급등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일 대비 1016.57포인트 상승한 39,186.98에 마감했고 S&P 500은 2.5% 오른 5,287.76, 나스닥은 2.7% 오른 16,300.42를 기록했습니다. 에퀴팩스, 3M 등 실적 호조가 투자 심리를 끌어올렸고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 해임설을 부인하며 시장 안정을 도운 것이 주요했습니다. 다만 연간 누적 기준으로는 여전히 S&P 500이 마이너스 10.1%, 나스닥은 마이너스 15.6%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1.5원 상승한 1420.6원에 마감했습니다.
유럽연합이 디지털 시장법 위반 혐의로 애플과 메타에 총 7억 달러가 넘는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애플은 앱 외부 결제 유도를 막은 규정으로 5억 6천만 불, 메타는 개인정보 제공을 사실상 강제한 서비스 모델로 2억 1천만 불의 과징금을 받았습니다. 이번 제재는 작년 DMA 시행 이후 처음으로 EU는 양사에 60일 내 시정 명령을 내렸으며 미이행 시 추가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환경보호청 EPA의 환경정의와 다양성 형평성 부서를 전격 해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EPA는 해당 부서 소속 직원 450명에게 해고 또는 부서 재배치를 통보했으며 이 중 280명은 해고, 175명은 타 부서로 이동이 됩니다. 폐지 대상은 환경정의와 외부 시민권국과 전국 지역 사무소 내 유사 부서들입니다. 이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 급진적이고 낭비적인 DEI 프로그램 종료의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으며 7월 31일자로 해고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환경운동가들과 전문가들은 가난하고 소외된 지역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Earth Day 하루 전 발표된 이번 조치는 상징적으로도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미 보건부 장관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인공 색소 사용을 단계적으로 중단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그는 미국 아이들을 독으로 오염시켰다면서 사탕, 시리얼, 음료 등에 사용되는 석유 기반 합성 색소가 만성질환과 행동 이상을 유발한다고 주장해왔으며 이번 조치는 건강한 미국 만들기 캠페인의 핵심 과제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조치는 FDA 신임국장 마커리와 함께 발표될 예정이며 유제품 업계도 2026년까지 학교 급식에서 인공 색소 제거를 자발적으로 약속했습니다. 소비자 단체들은 찬성 입장을 보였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담배, 알코올 등 주요 만성질환 요인을 외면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와의 평화협상에서 러시아의 크림반도 불법 병합을 사실상 인정하고 전선 고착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제안은 전쟁 종식과 함께 제재 완화를 조건으로 하며 프랑스, 독일 등 유럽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의 재건과 안보 보장을 맞교환 조건으로 포함할 것을 요구 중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크림은 협상 대상이 될 수 없다고 단호히 거부했고 우크라이나 내부에서는 공정한 평화가 아니라 침략자에게 양보하는 위험한 시도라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연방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의 소리 VOA 폐쇄 명령 일부를 중단시키며 1,200여 명의 언론인들의 복귀할 길이 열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VOA의 산하 언론사들을 대상으로 예산 삭감과 행정휴직 조치를 단행했지만 연방법원은 분석도 없이 자의적으로 이루어진 결정이라면서 강하게 제동을 걸었습니다. 판결에 따라 VOA는 방송을 재개하고 라디오 프리 에이시아와 MBN 역시 기존 상태로 복원됩니다. 기자들은 언론 자유와 국가 안보를 위한 싸움이라면서 향후 항소에 대비해 투쟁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스타그램 공동 창업자 케빈 시스트롬이 마크 저커버그가 인수 후 인스타그램에 대한 투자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는 연방거래위원회 FTC가 메타의 인스타그램 인수를 불법적 시장 독점 행위로 규정한 소송에서 핵심 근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스트롬은 특히 인스타그램의 급속한 성장에도 불구하고 사용자 개인정보 보호, 영상 컨텐츠, 스토리 기능 개발 등에 필요한 인력 충원이 반복적으로 거부됐다고 밝혔습니다. 내부 보고서에서도 페이스북 사용자 감소는 인스타그램 때문이 아니라 동영상 컨텐츠 구조 변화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FTC는 메타가 경쟁 앱의 성장을 막기 위해 인스타그램을 10억 달러에 인수했고 이후 투자를 축소해 경쟁과 소비자 선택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합니다. 메타는 이에 대해 충분한 인프라와 광고 투자를 했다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국방장관 피트 헥세스가 기밀 유출 논란과 고위 보좌진 해임 등 잇단 실책으로 비판을 받고 있지만 공화당은 대부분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헥세스는 메신저 시그널로 예멘 공습 정보를 가족에게 공유한 의혹과 경험 부족 문제로 지명 당시부터 우려를 샀으며 해임된 보좌관들조차 펜타곤은 혼란 상태라고 공개 비판했습니다. 하원의 돈 베이컨 의원만 유일하게 헥세스는 아마추어라며 사퇴를 요구했으며 나머지 공화당 의원들은 트럼프 눈치를 보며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미국의 21세 한인 청년 이정인 로이 리가 면접 시험 등에서 상대방을 실시간으로 속일 수 있는 AI 도구 크루얼리를 개발해 아마존, 메타 등 빅테크 면접을 통과하고 AI 스타트업을 창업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도구는 상대방 눈에 보이지 않는 브라우저 창을 통해 실시간 정답과 정보를 제공해 인터뷰나 시험에서 탐지 불가능한 부정 행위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 씨는 AI 사용 장면을 직접 촬영해 SNS에 공개했고 이에 아마존의 항의와 학교의 징계로 좌퇴 후 회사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속이자는 슬로건과 함께 확산되는 AI 부정행위 기술에 대해 윤리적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발스 AI 연구에 따르면 오픈 AI, 메타, 구글 등 주요 AI 모델 22개가 초급 금융 업무에서 평균 정확도 50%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에드가 검색 같은 기초 과제조차 실패하는 모델이 많았고 복잡한 분석 질문에선 10개 모델이 모두 정답을 못 냈습니다. 성능이 가장 좋은 모델조차 비용이 높고 정확도가 낮았습니다. 연구진은 AI가 사람 일을 완전히 대체하긴 아직 멀었다면서 검증되지 않은 과장된 기대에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단 하루는 두 번의 내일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두 번의 내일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뉴스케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진행의 타프로였습니다.